큐!
구호 외치고 시작합니다. 투리!
화이팅!
네네, 아주 좋아. 어, 요번 시간은 뭘 배워야 되냐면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 살펴봐야 돼. 그럼 화학 반응식이 뭐냐면 말 그대로 화학 반응을 뭘로 나타낸 거야?
화학식.
화학식으로 나타낸 거야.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고. 왼쪽에 반응하는 물질을 적어. 오른쪽에는 새로 생성되는 물질을 적는 거야.
생성물.
가운데 화살표 하면 되는 거야. 우리말로 적은 다음에 두 번째 그 반응 물질이나 생성 물질을 무슨 식으로?
화학식.
화학식으로 적어. 여기까지 누구든지 할 수 있단 말이야. 세 번째 과정이 어렵다고. 어떻게 하냐면 서로 무슨 말이냐면 반응 물질과 생성 물질이 서로 원자수가 어때야 돼? 서로 같아야 된다고.
같아요.
오, 무슨 법칙에 의해서?
질량 보존의 법칙.
와, 이 번 팀. 네네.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반응 전과 반응 후의 질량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되기 때문에 원자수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그래서 원자수가 같도록 뭐를 맞춰줘야 돼? 개수를 맞춰주는 게 어렵다고 생각보다. 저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수소와 산소가 반응해서 뭘 만들어?
물.
물.
어, 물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면 일 번은 벌써 투리쌤이 다 적어놨다고. 왼쪽이 무슨 물질이야?
생성물질.
생성 아 반응
왼쪽이 반응 물질, 오른쪽이 생성 물질이야.
생성물.
그럼 이제 화학식으로 적어보자고. 수소, 어, 우연, 아니, 동규. 수소의 화학식.
H 아 에이치 투 플러스 아야 H 플러스 아 H 아, 어, 아, 어, 저희가
<laughs> 그건 이온이고.
에이치 투.
어, 에이치 투. 여러분들 그 이온도 공부해가지고 좀 헷갈려. 수소의 화학식은 에이치 투라고. 에이치 투. 됐어? 그럼 수소 분자 지금 몇 개 있다는 거야?
두 개.
두 개.
수소 분자
하나. 하나.
아, 하나 하나.
한 덩어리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 오케이. 더하기 산소는 그럼 뭐야?
오 투.
오투 요렇게 된다고. 물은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요게 지금 화학식까지 적는 이 번까지 된 거야. 그럼 삼 번은 뭐야? 서로 원자수가 같도록 개수를 맞춰야지. 이때 필요한 게 밑줄 긋기야. 밑줄 긋기. 왼쪽에 나온 첫 원자 또는 첫 원소부터 밑줄 긋는 거야. 저랑 같이 합니다. 밑줄을 그어. H 몇 개야?
두 개.
두 개. 오른쪽 H 몇 개?
두 개.
두 개. 같지?
네.
지금. 그 다음 이제 산소 하는 거야. 오른쪽 쭉 가면 돼. O가 몇 개야? 산소 원자가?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런데 여긴 몇 개야?
하나.
한 개.
한 개밖에 없지. 그럼 몇 배 해야 돼?
두
두
두 배.
개.
배. 두 배. 요렇게 하면은 쉬워 보이지? 근데 이건 잘못됐지. 왜냐면 에이치 투 오 투는 물이 아니라,
과산화수소.
와, 그 공부했던 걸, 아, 그, 뭐, 까먹지 않고 잘하네. 에이치 투 오 투는 물이 아니야. 과산화수소가 돼버린다고. 그러면 생성되는 물질이 변해버려서 안 되지. 그러니까 뒤쪽에 아래쪽에 투를 적는 게 아니야. 그럼 봐. 이 O가 하나밖에 없잖아. 여기 두 개 있고. 그럼 얘를 몇 배 해야 돼?
두 배.
두 배 해야 되는데 어디에다가?
맨 오른쪽에.
맨 앞에다가 요렇게 두 배 하는 거야.
됐지? 진호야? 그럼 봐. 이 맨 앞에 있는 숫자는 O를 두 배 했지만 자동적으로 뭐야? H도 두 배 되는 거 아니야?
두 배.
그러면 진호 H 몇 개 됐어? 생성물질에?
네 개.
그렇지, 네 개 됐잖아. 그런데 왼쪽에 반응물질에 몇 개밖에 없어?
두 개.
두 개밖에 없으니까 몇 배를 해줘야 돼?
두 배.
두 배. 이렇게 해서 완성되는 거라. 오케이? 자, 이 번 하겠습니다. 과산화수소가 분해되면 물과 뭘로?
한,
산소.
산소가 되잖아. 과산화수소 배웠어. 이건 틀리면 체크야. 배웠기 때문에. 진호.
에이치 투 오 투.
그렇지. 조금 전에 나왔잖아. 에이치 투 오 투가 분해되면 물 에이치 투 오랑 뭘로?
오,
산소로 변하는 거야. 그러면 과산화수소부터 해보자고. 밑줄 긋기 하면 돼. H가 몇 놈?
두 놈.
두 놈. 여기 몇 놈?
두 놈.
두 놈 됐지? O가 왼쪽에 몇 놈? 두 놈인데 여기 한 놈, 여기 두 놈이니까 합이 몇 놈?
두 놈.
세
세 놈,
세 놈.
놈이 되잖아. 그런데 이렇게 안 맞을 때는 홀수를 뭘로 바꿔줘?
짝수.
짝수로 바꿔준 거야. 그러면 얘는 홀수, 얘는 짝수니까 홀수 앞에 이렇게 몇 배?
짝수.
두 배 해주는 거야.
두 배.
그러면 O가 여기 몇 개?
두 개.
두 개, 여기 두 개니까 합이 몇 개?
네 개.
네 개. 그런데 여기 몇 개? 두 개밖에 없으니까 몇 배?
두 개.
두 배,
두 배.
그럼 다시 H 해보자고. H 몇 개?
두 개.
네 개.
두, 네 개,
네 개, 여기
네 개.
네 개.
네, 몇 개? 네 개. 이렇게 된다. 그래서 밑줄 긋기에서 다 뭐야? 원자수가 같아져야지만 완성된다고. 오케이? 자, 세 번째 나트륨 해보자고. 나트륨의 화학식은 엔에이 투가 아니야. 나트륨의 화학식은 엔에이로 적습니다. 노벨상. 왜 엔에이는 엔에이 투가 아니고 엔에이로 적는지 노벨상.
나트륨 원자의 질량이 커서?
아, 나트륨 원자의 질량이 커서 뭐 나쁘지 않은 답이야. 왜 얘는 엔에이 투로 안 적어? 아유, 깜짝이야. 이 턱 만지는데 손 올리는 줄 알았어. 힌트 줄게, 힌트. 나트륨은, 나트륨은 수소, 뭐 수소, 산소처럼 어떤 기체가 아니야.
고체라서?
와, 잘했네. 와, 이번 팀. 정답은 고체보다 더 좋은 정답이 있어. 노벨상. 고체보다 더 좋은 정답.
파괴경쟁성.
두 글자.
두 글자.
고체보다 더 좋은 용어. 힌트 줄게.
음,
금으로 시작해, 금.
금속, 금속.
손 들고! 와, 금속. 일 번 팀 진호 잘했어.
야야야.
아, 힌트 주면은 노벨상은 없어져.
네.
알아주는데.
아,
금속이야, 나트륨이. 그래서 여러분이 철이나 구리 이런 거는 금속이라는 걸 잘 알고 있잖아. 근데 나트륨이 왜 금속일까 잘 몰라. 왜? 실생활에서 잘 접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기율표 기초를 배웠지. 나중에 주기율표 어, 몇 주기라 그랬어?
십육 주기.
십육,
아니지.
칠 주기.
칠 주기 몇 쪽?
십육.
십육 조.
십팔 쪽이었잖아. 오케이? 그 주기율표를 제대로 배우고 나면은 요 놈이 금속인지 금속이 아닌지 구별할 수 있다고. 오케이? 그거는 이제 주기율표 배우고 나면 훨씬 더 쉬워. 그러면 금속 같은 놈은 왜 그냥 엔에이로 하냐면 봐봐. 이게 나트륨이야. 이게 나트륨 한 덩어리지. 나트륨이 이렇게 돼 있을 때도 있고 나트륨이 이렇게 돼 있을 때도 있다고. 그러니까 한 덩어리 크기에 따라서 원자 수가 어떻게 돼?
달라요.
달라져. 그래서 금속일 때는 몇 개가 한 덩어리를 이루고 있는지 모른다고. 그래서 그냥 원소 기호로 대표 적어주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 나트륨이 혼자 있을 때. 오케이? 그래서 그냥 엔에이로 끝나는 거야. 한 번 더. 좀 이따 가르쳐줄게. 그 다음 산소는 뭐겠어?
오투.
오투. 그런데 산화나트륨이지. 크로스를 해보자고. 그러면 Na 플러스 산화 O.
이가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두 배 하고 지우고 결합하면 뭐가 돼?
엔에이 투 오.
엔에이 투라고. 얘는 엔에이 투입니다. 그러면 아까 엔에이는 엔에이 투로 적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그런데 여기는 엔에이 투 오네? 이건 왜 적을 수 있어?
결합되죠.
손들어.
결합.
와, 이거 너무 잘하는데?
오호.
오, 너무 좋아.
야.
얘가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 O랑 결합되어 있잖아. 이렇게 결합되어 있을 때는 결합된 정수비로 나타낼 수 있어. 그러면 Na 두 놈과 산소 몇 개?
한
한 놈이 이렇게 결합한다는 거야. 와, 엄청나네. 화학 잘하네. 이렇게 해서 금속이 혼자 있을 땐 원소 기호로 그냥 쓰고 결합되어 있을 땐 이렇게 아래쪽에 숫자 적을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단 화학식 만들었고, 그럼 이제 이 번까지 누구든지 할 수 있잖아. 그지? 삼 번이 어렵다니까. 자, Na 몇 개야?
한 개,
한 개, 두
한 개. 여기 몇 개?
두 개,
개, 두
몇 배 줘야 돼? 두
두 배,
배,
배. 밑줄 긋기. O 몇 개?
두
두 개,
두 개.
개, 한
여기 몇 개?
한 개,
개, 두
한 개. 몇 배 줘야 돼?
두 배,
배,
두 배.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지.
저쪽 네 배,
끝이 아니지. 잘했어. 그럼 O는 맞았는데 얘가 앞으로 두 배 되면서 엔에이 투가 두 배 되니까 Na 전체적으로 몇 개야?
네 개.
네 개.
네 개니까 여기 이가 아니고 몇으로 고쳐야 돼? 사. 이렇게 고친다고. 되겠어? 오케이. 네. 그 다음 좀 긴 거 해보자고. 쭉 했는데 여러분들 그 이온들을 다 익히고 명명법, 그 다음 화학식 쓰는 법을 조금 전에도 했었잖아. 수업 전에도. 그러니까 이것들이 아주 익숙해져야 된다고, 화학식이. 물어볼게. 틀려도 지금 괜찮아. 탄산칼슘 바로 할 수 있을지. 동규.
잠시만요.
아, 그렇지. 잠시만요가 나오지. 당연하게. 아직까지는 그 익숙하지 않는가 봐. 많이 적어야 된대.
C, 씨오
어, 팀끼리 상의.
네?
어? 아, 잠깐만.
탄산칼슘.
카.
팀끼리 상의, 상의.
아.
서로 얘기해도 돼.
카 씨에이씨오
둘이 같이 얘기해.
칼슘이 씨에이.
우연히.
씨에이씨오쓰리.
오, 바로 나오네.
아, 뭐야, 바로 있어요?
자, 아직 낯설니까 해볼까, 해보자고요. 씨에이 이가 플러스 씨오 쓰리 이가 마이너스 아니야.
에 에이.
지금은 뭐가 돼? 씨에이 씨오 쓰리.
씨오
아직까지는 바로는 잘 안 되네. 네네. 이게 이제 익숙해져서 이게 바로 나와야지만 여러분 실력이 쌓이는 거야. 씨에이씨오 쓰리 더하기 염산.
오투 아니 오 아니 오씨엘투.
오, 오, 염산.
씨엘 마이너스. 어?
염산.
네.
조금 전에 했잖아.
염산이 그 염화
아, 에이치씨엘.
지금 오, 에이치씨 손 들고.
아.
정답 에이치씨엘.
오, 좋아. 일 번 팀 너무 잘하는데.
오잉.
염산 에이치씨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이렇게 읽으면 어떻게 돼?
아, 염산.
염화
한
삼,
수소잖아. 염화수소. 근데 왜 염산이라 그래?
씨엘이 염, 염소 아니야?
씨엘이 염소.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읽을 때 염화수소로 읽지.
네.
근데 염산이랑 같네? 화학식이.
아, 그 물질의 상태에 따라서
어휴, 우연히.
아, 맞다.
그때 한번 가르쳐줬잖아.
네, 그때 저번에 이팀입니다.
일 번 팀, 이 번 팀.
음,
염화수소는 기체 상태일 때, 염산은 수용액 상태일 때.
맞다.
오케이. 그래서 그 용어 차이인데 화학식은 서로 때 같습니다.
맞다.
염화칼슘 해볼까? 팀끼리 상의해봐. 바로 되는지. 염화칼슘.
C, C, 씨엘 투.
팀끼리 상의해, 상의해. 어, 혼자 하면 안 되고.
C, 씨엘 투.
동규?
씨에이씨엘 투요.
오, 좋네. 많이 들었네. 씨에이씨엘 투. 왜 그런지 모르고 옆에 친구가 얘기하니까. 물은 뭐야?
에이치 투
에이치 투 씨오투.
에이치 투 오. 이산화탄소는 씨오투. 그 다음 이제 화학식을 다 적었으니까 뭐 해야 돼? 밑줄 긋기. 씨에이 보자고. 아, 근데 요거 씨에이 할 때 조심해야 돼. 씨에이를 해야 되는데 밑줄을 어디에만 긋냐면 씨에이만 긋는 학생이 있어. 탄소로 보면 안 되지. 왜냐면 요 A가 누구 거야? C 거 아니야. 칼슘이 돼야지. 왜냐면 얘를 C로 하면 A가 뭐야? 원소 기호가 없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씨에이가 된다고 얘가. 이해돼?
네.
네.
네. 씨에이 몇 개야?
하나.
한 개. 없고 여기 씨에이 하나. 밑줄 긋기 됐지? 그 다음 누구 해야 돼?
음.
C 해야지. C 한 개. 여기 C 있네? 그런데 여기 밑줄 그으면, 그으면 돼, 안 돼?
안
안
안 돼요.
돼요.
되지. 왜냐면 이 C는 누구 거야?
씨엘.
씨엘 거잖아. C 따로 독립적으로 있는 게 아니야. 그거 조심해야 돼. 자, 그럼 C 하나면 이쪽에서 C 찾아보자고. 요것도 C가 아니고 뭐야?
씨엘.
씨엘, 여기 C 하나. 됐지? 그 다음 순서대로 하면 돼. 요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O가 몇 개?
세 개.
세 개. 밑줄 긋기. O 몇 개?
하나,
세.
한 개, 두 개, 세 개 된대, 이거는. 오케이? 그러면 삼, 삼일 때 두 배 할 필요 없어. 그 다음 H 몇 개?
하나.
하나,
한 개. 여기 몇 개? 두 개니까 몇 배?
두 개. 두 배.
두 배 이렇게 한다. 그럼 마지막 뭐만 남았어?
씨엘.
씨엘만 몇 개?
두 개.
두 개니까 씨엘 두 개 끝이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그냥 이만 여기 적어주면 돼. 밑줄 긋기로. 그런데 나중에 직접 이제 좀 이따 할 거야. 이 개수를 안 맞춰도 돼. 그냥 그대로 되는 화학 반응식도 있다고.
두 배 할 필요가 없는 것들도 있어. 오케이? 그것만 조심하면 되고, 마지막 오 번은 노벨상입니다. 연습장에 제일 빨리 하는 학생이 노벨상. 이거 틀려도 돼, 지금은. 제일 빠른 학생만 노벨상 드립니다. 어려워. 우리말부터 적어, 우리말부터. 칠판 보고, 우연아.
아, 네.
어, 진호도, 동규야.
네, 네.
이거 칠판을 먼저 적어, 오 번을. 문제를 먼저 적고, 문제를 먼저 적고, 고개 숙여서 하시고, 그 교재 봐도 됩니다. 교재 보고 이온 헷갈리면 이온 보면서 해도 돼. 문제부터 적어. 염화 암모늄과 수산화 칼슘이 반응하면 뭐야? 염화 칼슘과 물과 암모니아 생겨. 이거는 투리도 못 외워. 외우는 게 아니야. 다 주어진단 말이야. 외울 필요는 없어. 얘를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낼 수만 있으면 되는 거야. 제일 먼저 한 학생이 노벨상입니다. 교재 보면서 해도 돼. 이온표를 보면서 해도 됩니다. 그래서 다 한 학생은 손을 들어. 고개 숙이고 하십니다. 칠판에 한번 적어볼 테니까 여러분 스스로 해보십니다.
개수도 맞춰야 돼요.
어, 개수 맞춰야지 당연히. 오케이. 와, 벌써 화학식을 적은가 보다. 빠르네. 너무 좋아.
암모니아니까 암모니아만 있으니까 엔에이치 쓰리죠?
그렇지. 오. 그 교재에 있는 거 보고 해도 됩니다. 화학식은. 암모니아는 엔에이치 쓰리 아이. 아주 잘 물었고, 개수까지 다 맞춘 학생 제일 먼저가 노벨상입니다. 손 들어 자기가. 틀렸으면 또 기회 드립니다. 천천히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해보시고, 제일 빠른 학생 개수 맞추기까지 직접 하면 쉽지 않아. 그리고 제일 어려운 문제야 사실. 제일 어려운 문제입니다. 제일 어려운 문제.
오잉?
<laughs> 오잉 나오지, 그지? 어려워 진짜. 오잉이 나옵니다. 오잉이 나와. 오잉 오잉.
어?
<laughs> 만만찮아. 가장 어려운 문제야. 일단 제일 먼저 맞춘 학생이 있으면 노벨상입니다. 천천히 밑줄 긋기 해보시고, 화학식이 틀리면 또 엉망이 되니까 제가 화학식은 좀 봐드릴게.
보자. 엘에이치 포 씨엘 괄호를 안 했네. 오에이치에. 아, 그것 때문에 잘 안 됐고. 오, 잘했고. 와, 거의 완성이 돼가. 오, 너무 좋아. 이거 괄호 안 했네.
아,
씨에이오에이치 투잖아. 잠깐만. 수산화칼슘. 어, 어, 네네.
아, 맞다.
오에이치하고 그렇지. 봐봐. 화학식이 안 맞으면 엉망이야. 네네. 자, 이제 거의 화학식은 어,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어이, 깜짝이야. 와, 진호. 야, 너무 괜찮아, 너무 괜찮아.
나이스.
진호, 와, 너무 잘했어요. 봐봐.
요.
미리 미리 뭐야 와서 일찍 공부하고 그러니까 좋지. 자, 이제 연필 넣습니다. 좀 이따 스, 스스로 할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연필 놔. 오케이? 연필 넣는 게 좋아. 네. 자, 그럼 진호가 정답을 맞췄어. 대단합니다, 진짜. 박수 한번 주자. 박수, 저보다 박수 소리 작으면 제 거야. 와, 화이팅. 너무 잘했어. 자, 저랑 같이 해봅니다. 화학식은 밑에 적어놨어, 투리가. 여러분들 실수한 게 요 오에이치 괄호를 안 해서 헷갈렸던 거야. 저랑 합니다. 왼쪽 밑줄 긋기부터 하자고. N이 몇 개야?
아,
하나,
한 개. 여기 한 개. 됐지? 됐고. H 봐봐. 아, 밑에 볼 필요 없어. 칠판 보면 됩니다. H 네 개고 여기 에이치 투가 있으니까 요거 몇 개야? 두 개. 여기 네 개 있으니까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고. 오른쪽을 봅니다. 몇 개?
두 개, 세 개.
두 개에다가 몇 개? 세 개. 다섯 개지. 안 맞잖아. 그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홀수를.
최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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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홀수를 짝수로.
짝수.
그러면 여기 삼이 있으니까 요 앞에 몇 배를 해야 돼?
이,
두 배를 먼저 해야 된다고. 오케이? 그럼 봐봐. 이 H 때문에 두 배가 됐지? 그럼 자동적으로 N도 몇 개가 돼야 돼? 최소 두 개가 돼야 된다고.
두 개.
그런데 여기 몇 개 있어?
하나,
한 개밖에 없으니까 여기 이를 해줘야 된다고. 그럼 이제 다시 해보자고. N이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여기 몇 개? 두 개. N은 됐지? 이제 다시 H를 하는 거야. 에이치 포가 두 개니까 몇 개?
여덟 개,
여덟 개지. 여덟 개에 두 개 있으니까 몇 개?
열 개,
열 개지. 얘는 보자. 두 개고 여기 이제 짝수로 됐으니까 몇 개야?
여섯,
여섯 개. 합이 여덟 개.
여덟.
몇 개가 돼야 돼?
열 개,
열 개가 돼야 되니까 요 앞에 두 배를 하면 열 개가 된다. 요걸 맞추기가 쉽잖아. 그럼 H까지는 됐지. 오케이? 그 다음 해보자고. 씨엘이 몇 개야? 앞에 이 있으니까 두 개.
두 개,
여기 씨엘 두 개. 됐어? 오케이? 그 다음 씨에이 하나, 씨에이 하나. O가 여기 몇 개야?
두 개.
하나라고 하면 안 돼. 여기 이가 있잖아. O 두 개, O 두 개 어디 있어? O가 O 하나인데요? 아니지. 앞에 이가 있으니까 두 개 해서 여기 봐봐. 화학식에서 원소들이 다 어떻게 밑줄이 그어지면 끝난 거라고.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투리랑 같이 하니까 좀 쉬워 보이잖아. 그런데 실질적으로 혼자 하면 상당히 어렵다고. 요거는 필기는 안 할 거야. 바로 쌤이 그 화학 반응식 한 서른 개짜리 줄 거야. 그 밑줄 긋기를 하라고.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구호 외치고 마칩니다. 투리!
화이팅!
화이팅! 꺼주시고. 어우, 지금 너무 잘했어. 사용하던 연습장.